안녕하세요. 명절에는 전을 빼놓으면 아쉽죠. 오늘은 여러분께 명절상을 예쁘게 장식할 모듬전 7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끝까지 잘 봐주세요. 고기소에 들어갈 채소들인데 먼저 양파는 잘게 썰어서 곱게 다져주세요. 대파 한 대도 잘게 썰어서 잘 다져주세요. 당근은 얇게 썰어서 채 썰고 잘게 다져주세요. 개운한 맛을 위한 청양고추 2개는 반을 갈라서 숟가락으로 씨를 긁어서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곱게 다져주세요. 홍고추 2개는 반을 갈라서 씨를 깨끗하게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곱게 다져주세요. 표고버섯 밑둥은 잘라서 버리지 마시고 고기소에 넣어주세요. 두부 반모는 면보에 싸서 물기를 꼭 짜주세요. 고기소가 질퍽해질 수 있으니 충분히 물기를 없애야 됩니다. 돼지고기와 소고기를 준비했습니다. 돼지고기 위에 키친타올을 꾹꾹 눌러서 핏기를 빼주세요. 고기 잡내를 위해서 소고기 역시 키친타올로 핏기를 제거해주세요. 고기에 간장 2스푼, 맛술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생강 1티스푼을 넣고 설탕 1스푼, 참기름 1스푼, 후추를 뿌려주세요. 그리고 양념이 잘 배이도록 잘 섞어주세요. 고기에 두부를 넣고 양파를 넣고 대파를 넣고 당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표고버섯과 청양고추, 홍고추, 소금 2분의 1, 굴소스 1스푼, 계란 흰자만 분리해서 넣어주세요. 채소와 고기를 잘 섞어주세요.
점성을 위해서 전분가루 3스푼을 넣고 치대듯이 반죽을 하게 되면 찰져서 나중에 재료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계란 6개를 깨고 소금과 맛술을 넣고 잘 풀어주세요. 계란에 있는 알끈을 제거하면 부침면이 부드럽고 깨끗해지니까 체에 걸러서 빼주세요. 맛살은 길게 반을 잘라주시고 하트 모양을 만들어서 꼬지를 꽂아서 고정시켜 주세요. 만들어진 하트 모양 안에 고기소를 꼭꼭 채워주세요. 뒷면만 부침가루를 묻히고 계란물에 묻혀주세요. 기름을 골고루 바른 후에 맛살을 올려주세요. 안에 고기소가 잘 익을 수 있도록 약불에서 천천히 익혀주세요. 표고버섯 전을 만들 건데 윗면에 별 모양을 내어주시고 안쪽에 양념된 간장을 넣어서 잘 스며들 수 있도록 잘 발라주세요. 표고버섯에 간이 배이면 심심하지 않고 맛이 아주 좋습니다. 고기소가 잘 붙기 위해 부침가루를 체에 쳐서 뿌려주세요. 안쪽에 골고루 바르고 고기소를 꼼꼼하게 채워주세요. 그 위에 부침가루를 뿌려주시고 계란물도 입혀서 약한 불에서 천천히 노릇하게 잘 익혀주세요. 애호박은 3면을 잘라서 안쪽 살은 발라내 주시고 겉면에 칼집을 내어서 양쪽에 나뭇잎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각진 부분이 없이 옆면을 깔끔하게 깎아주세요.
소금물에 30분간 담가주시고 안쪽에 부침가루를 뿌려주세요. 고기소를 적당히 채워주시고 부침가루를 뿌려주세요. 안쪽 면만 계란물을 묻혀서 약불에서 은근하게 앞뒤면을 잘 익혀주세요. 고추전을 할 건데 고추는 반을 잘라서 숟가락으로 씨를 제거해 주세요. 안쪽 면에 부침가루를 뿌려주시고 속 모양에 따라서 고기소를 잘 채워주세요. 고기소가 잘 붙어있게 부침가루를 뿌려주세요. 고기소에 계란물을 묻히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앞뒤면을 잘 익혀주세요. 깨끗하게 씻은 깻잎 거친 면 위에 부침가루를 솔솔 뿌려주세요. 그리고 고기소를 한 스푼 올리고 그리고 한 면 한 면 접어서 삼각형을 만들어줍니다. 계란물을 앞뒤면에 입혀서 팬에 올립니다. 그리고 홍고추를 올려서 장식해 주세요. 모듬전에서 빼놓을 수 없는 동그랑땡, 한 입 베어 물면 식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톰하게 만들었습니다. 밀가루에 살짝 굴린 동그랑땡, 계란물을 앞뒤 입혀서 팬에 올려주시고 홍고추를 올리고 부추잎을 붙여서 꽃을 만들어주세요. 도톰한 동그랑땡은 약불에서 천천히 잘 익혀주셔야 됩니다. 삼색 연근채 전을 만들 건데 연근채는 얇게 썰어주세요.
연근채는 소금 1스푼을 넣고 끓는 물에서 삶아주세요. 그래야 전을 해도 서걱서걱 되지 않습니다. 삼색의 노란색은 단호박인데 껍질을 벗기고 믹서기에 돌려주세요. 초록색 부추도 믹서기에 돌려주세요. 비트는 껍질을 벗겨서 믹서기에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삼색물이 완성되었습니다. 부침가루 3스푼에 비트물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 소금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 부침가루 3스푼을 넣고 부침물을 넣어주세요. 잘 섞어주시고 소금 1티스푼을 넣어주세요. 부침가루 3스푼을 넣고 단호박물을 넣어주세요. 단호박물은 전분이 있어서 물을 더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삼색 반죽물이 완성되었습니다. 단호박 반죽물을 한 수저 떠 넣어서 연근을 얹어주세요. 약불로 은근하게 잘 익혀주세요. 부추 반죽물을 한 수저 떠 넣어서 앞뒤면을 골고루 잘 익혀주세요. 핑크 반죽물 한 수저 떠 넣어서 연근을 얹어주시고 약불에서 은근히 천천히 익혀주세요. 핑크 연근전이 완성되었습니다. 7가지 모듬전을 올려주세요. 표고버섯, 동그랑땡, 깻잎전, 고추전, 애호박 나뭇잎전, 삼색 연근전입니다. 마지막으로 하트 맛살전입니다. 예쁘고 맛있게 보일 수 있는 모듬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명절 행복하게 보내세요.